지금 대한민국에 이런 물건이 있나 싶은데 지금 보여드릴 물건이 단독주택이라고 합니다. 단독주택. 와, 완전 박물관 같은 집이 나왔습니다. 대저택이 나왔는데 일단 바로 보고 어떤 물건인지 말씀드릴게요. 지금 이 물건인데요. 와, 들어갈 수는 없어. 들어가면 주거침입니까? 마당이 이렇게 있는데 거의 뭐 박물관 같은 집이 나왔어요. 와, 완전 박물관 같은 집이 나왔습니다. 이 물건을 조금 더 보여드리면 옆에서도 보면 이런 느낌이고요. 지상 1층, 2층 되어 있는데 이게 저는 근린생활시설 또는 박물관인 줄 알았는데 이게 단독주택이라고 합니다. 와, 대박이지 않아요? 집이 되게 멋있죠? 이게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면 저기 바로 왼쪽으로 경복궁 있고 거기 바로 옆에 청와대 있고 종로 옥인동 한복판에 있는 단독주택입니다. 단독주택. 일단 1층 보면 1층 쫙 들어가서 왼쪽에도 응접실 있고 가족실 있고 식당도 있고 화장실이 거의 4개나 있고 2층으로 딱 올라가면 2층에도 응접실도 있고 각 방들이 있는 거의 뭐 궁전 같은 곳인데, 처음에 저도 이 물건 딱 봤을 때 박물관 또는 뭐 근린생활시설이겠지, 또는 이게 궁에 붙어 있으니까 여기는 뭐 국가에서 운영하는 기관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놀라운 건 여기가 단독주택.
이게 한 집이에요?
이게 한 채 집, 토지 거의 약 500평에 건물이 195평, 약 200평 정도 되는 감정가격 240억짜리가 거의 140억 정도까지 떨어지는 반값 물건인데 너무 궁금해서 저도 한번 보러 왔어요. 야, 이 건물 진짜 멋있죠. 진짜 낮에 그 날씨 좋은 날에는 가든 파티 탁 하면서 와인 탁 먹으면서 지인들 불러가지고 바베큐 파티 딱 하면서 그렇게 살 수 있는 곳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너무 신기해서 한번 와봤어요.
선생님, 그러면 이런 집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된 거예요?
이게 원래는 골프 관련된 회장님이 소유하던 집인데 주변 부동산 탐문에서 얘기를 들어보니 회장님이 가지고 있다가 자제분이 있었는데 뭐 사업이 좀 잘 안 됐나 봐요. 그러면서 공매로 이렇게 처분하게 되는 물건 되겠어요.
그러면 이거 투자 포인트가 있어요? 종로니까 여기 외도민으로 그 에어비앤비 같은 거 하면은
<laughs> 140억짜리를 받아서 외도민이나 에어비앤비? 야, 발상은 좋아요. 그러면 거의 성 느낌이니까 한 1박에 1,000만 원 받으면 되겠다. <laughs> 그죠? 그러면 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너무 비싸잖아요.
한남동이나 강남, 뭐 평창동 이런 데 보면 100억씩 되는 그런 집이 낙찰되긴 하잖아요. 근데 여긴 단독주택이니까 차라리 여기가 낫지 않을까요?
아, 예, 그렇기도 한데 이게 최근에 실거래 사례 보면은 바로 옆에 붙어있던 땅이 한 3천만 원 정도에 2022년도에 거래되고, 바로 뒤에 있는 땅도 3천만 원 정도 거래되고, 여기서 한 블럭 떨어져 있는 대로변에 있는 그 건물이 평당 4천만 원에 나와 있긴 해요. 그래서 땅값으로 본다면 지금 최저가로 떨어지는 게 140억 정도가 적당한 가격인 거지. 아니, 감정평가 금액이 조금 높은 편이고 최저가격 정도가 거의 적정한 시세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주변 느낌이 평창동이든 강남이든 거기 보면 워낙 부촌이라는 느낌이 있지만 여기는 저도 너무 생뚱맞게 저는 이렇게 대저택이 있을 건 상상도 못했거든요. 이거 140, 100, 만약에 40억 사면 다 들어가면 150억이잖아요. 한 달 이자가 얼마인 줄 알아요?
얼마예요?
요즘에는 1억에 40만 원 정도 계산하면 되거든요. 그럼 한 달 이자만 6천만 원이야. <laughs> 저 부동산세만 해도 한 2.5% 하면 1년에 한 4억 정도? 이자만 합치면 1년에 10억 정도 그냥 쓰는 거지. 물론 이제 그 전에 아마 골프 회장님 댁이었으니까 그 정도는 충분히 커버 가능하시니까 가지고 계셨던 것 같은데, 야, 저도 수익 하나 조금 힘들지 않을까 <laughs> 싶긴 하네요.
저희가 받으면 다시 경매 나오겠네요.
<laughs> 피디님 받아라. 내가 명도는 제가 해줄게요.
아, 아닙니다.
<laughs> 명도는 내가 무상으로 내 최선을 다해서 해드릴 테니까 집들이 한 번만 시켜줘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뭐 물건은 이렇게 경매로 물건을 보다 보면 굉장히 재밌는 물건들도 많이 나오고, 만약에 내가 종로에 있는 집을 산다고 했을 때는 이런 물건 회장님이 정상적으로 판다고 했을 때는 안 팔겠죠. 뭐 200억 이상 이렇게 팔려고 하겠지만, 이렇게 공매를 통해서 보면 정말 재밌어 보이는 물건도 좋아 보이는 물건도 유찰이 많이 되기 때문에 매입할 수 있는 포인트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게 또 공매가 재밌는 게, 지금 물론 이 최저 가격이 현재 시세 정도를 반영해서 주식 투자는 잘 못할 거예요. 이거 이대로 단독주택을 쓰지 못할 거고 신축으로 아마 올려야 되는 위치지 않을까. 500평이니까 다세대 같은 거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공매가 재밌는 건 만약에 최저 가격에서 유찰이 되고 낙찰이 안 되잖아요. 그 다음 회차에 최종 유찰 가격으로 공매가 진행되는 경우들도 더러 있어요. 예, 그렇게 된다면 물론 굉장히 부담스러운 곳이긴 하지만 더 유찰된다면 진짜 받아서 어떤 수익화를 할 수 있는 방법들도 발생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어쨌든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꼭 이렇게 투자를 직접적으로 하는 물건 외에 이렇게 생각보다 재밌는 물건들도 나온다는 것도 한 번씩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현장을 나와보게 됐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고 이게 말씀드릴 수 있는 물건이 있으면 다시 한번 현장을 찾아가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